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윤입니다. 제네시스 나인티 long wheelbase 모델 마이바흐 품질 따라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충격받았다 혹은 말이 되냐 막 이렇게 분노하시는 분들 혹은 또 동의하시는 분들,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좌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는 분이고, 충격받았거나 분노하시는 분들은 이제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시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 의미 없어요. 호들갑 떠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이겼다 그래서 혹은 뭐 따라잡았다 그래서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벤츠 BMW 이제 와서 따라간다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자동차 시장의 강자가 되느냐? 내연자동차 시장은 곧 파장입니다. 파장은요, 어떤 제품들이 팔립니까? 예, 떨이, 그리고 세일 제품들. 네, 가격적인 이점이 확실해야 이천삼십 년만 되면 이제 그런 시장 분위기가 될 거예요. 한 세대 정도 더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림픽에서 퇴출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영광이 뭐 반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딱 그런 입장이고요. 아무리 레전드 선수라도 은퇴를 얼마 앞두지 않은 시점에선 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 벤츠 BMW 프리미엄 시장에서 오래 버틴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이 계속 영속되지 않는 상황에서 기술 개발이 적극적으로 많은 자본을 들여서 이루어지지 않은 이런 현 시점에서 현대기아처럼 규모의 경제에 도달해 있고 또 자본과 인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의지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어내면 품질 따라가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못 따라가는 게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 없고요. 정작 따라가야 될 건 벤츠 BMW가 아니라 테슬라죠. 네. 벤츠가 시총이 팔십 조 정도 넘, 조금 넘고 BMW가 칠십 조가 약간 넘습니다. 현대, 기아, 모비스 합치면 구십 조가 넘어요. 그리고 정작 벤츠 BMW가 자동차 시장에서 도산해서 사라진다고 해도 자동차 산업에 큰 영향을 아주 지대하게 미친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물론 영향이 없진 않죠. 네, 영향이 있겠습니다만 전체 자동차 시장에 병목 현상이 일어날 만큼의 공급의 차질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토요타, 폭스바겐, 현대, 기아가 도산하게 되면 훨씬 더 몇 배나 큰 파장이 일어날 겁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차세대 모빌리티 시장에서 확실하게 경쟁을 하기 위해 현대가 주목해야 될 대상은 테슬라죠. 모델 쓰리, 모델 Y, 이 상품성 어떻게 따라잡을 것이고, 네, 그들의 전기차 시장에서의 포지션을 네, 어떻게 따라갈 것인지 이걸 고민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테슬라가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전략을 펼쳐야 되는지 다 보여줬어요. 기술은 수직 계열화로, 그리고 배터리 내재화를 통해서 배터리 공급 확보를 해서 양적 성장을 거둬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이런 부분을 통해서 무형의 가치 최대한 극대화시켜야 된다. 자, 이렇게 확실한 예제를 보여주고 있는데 내연자동차 업체가 알면서도 예, 따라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모르겠습니다. 딱 눈에 보이는데 정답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 정답을 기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일단 내연자동차가 그동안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 방법, 여기서부터가 차질이 엄청나게 생기는 거예요. 전기차 시대에는 이게 정답이 아닌 거죠. 그들이 이뤘던 규모의 경제가 뭐냐면 다양한 차종을 물량을 쏟아내서 그 수많은 부품들을 좋은 가격에 만들어서 이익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에 도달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걸 혼자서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협력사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가 이제 코롤라 그리고 라브포. 라브포가 지금 백십만 대 정도 나가고 코롤라가 한 백만 대 정도 나갈 겁니다. 이 모델 자체도 단일 모델이 백십만 대, 백만 대가 나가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다양한 국가에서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엔진 변속기 조합이 상당히 다양해요. 그러니까 이걸 단일 모델로 해가지고 대수로 엔진 변속기까지 차이가 없는 그런 모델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많아야 이삼십만 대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못한 한 삼십만 대, 사십만 대 요것도 잘 팔리는 뭐 스테디셀러라고 구분을 하는 캠리, 어코드 뭐 이런 차들이죠. 뭐 하이브리드도 있고요. 배기량에 따라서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차들은 뭐 이십만 대도 안 되는 단일 모델 기준으로 이 정도의 물량입니다. 그러면 십만 대도 안 나가는 모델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모델들은 진짜 네, 물량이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정도의. 그러니까 협력사가 부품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해줘야 돼요. 어떤 식으로? 그 차종을 위해서만 부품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뭐 많게는 십몇 종에서 적어도 한 대여섯 종 이런 모델들을 공용할 수 있는 부품들을 개발을 해놓고 그런 상태에서 뭐 백만 개, 이백만 개 수량을 뽑아내서 여기에서 오는 규모의 경제로 가격을 내려서 부품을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제조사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티어 원, 티어 투, 티어 쓰리 이런 협력사들이 이런 방식으로 부품을 좋은 가격에 제공을 해주지 않으면 어떤 완성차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반도체만 없어도 생산이 차질이 돼서 출고가 일 년 이상 지연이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 외 핵심 부품들에서 이상이 생기거나 가격적인 이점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완성차 업체는 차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는 내연차를 중심으로 이러한 협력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규모 경제에 이렇게 도달했고 너희들 이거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이 전기차 시대에는 부품의 종류, powertrain의 핵심 이런 것들이 완전히 바뀝니다. 전기모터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전장도 이제 자율주행을 준비를 해야 되고 통합 오에스 쪽으로 통신 프로토콜도 변화가 돼야 됩니다. 오티에이라는 무선 소프트웨어, 펌웨어 업데이트 이 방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협력사 단위의 예, 통신 프로토콜 기술 규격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수직으로 개발을 해서 메이커에서 의지대로 개발을 해서 적용을 하지 않는 협력사의, 수많은 협력사의 조력을 받고 그들의 부품을 공급받아서 조립을 하는 이런 내연 자동차들은 새로운 환경에 변화하는 속도가 매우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일 년에도 몇 번씩 스펙을 바꾸고 일 년에도 몇 번씩 새로운 가치를 통해서 상품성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데, 내연 자동차는 페이스리프트 단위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경하는 기존의 그런 루틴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역전이 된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규모의 경제에 도달해 했는데, 테슬라가 도달한 규모의 경제가 엄청나게 위력적입니다. 작년에 모델 쓰리, 모델 Y가 구십삼만 대 중에서 구십만 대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보기에는 두 차종이죠. 근데 그 두 차종, 하나는 에스유브이고 하나는 세단인데, 이 두 모델이 부품을 공유하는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모델 쓰리, 모델 Y도 스탠다드가 있고 롱 레인지가 있고 퍼포먼스가 있는데, 전기모터, 인버터 핵심 부품들이 크게 변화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걸 단일 모델로 봐도 크게 예, 상관이 없을 정도로 테슬라에서는 부품 공유화가 놀라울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제품에서 생산되는 구십만 대의 물량이 내연자동차에서 수많은 베리에이션, 엔진과 변속기의 종류 달리해서 제공되는 구십만 대와 개념이 다르다는 겁니다. 마진율을 보시면은요, 내연자동차에서 한 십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 정도만 달성하잖아요. 그러면 경쟁사로 하여금 벤치마킹 받습니다. 야, 저기 좀 벤치마킹 해봐. 야, 우리가 지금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야, 저기 십 퍼센트 지금 달성했는데 어떻게 달성했냐, 저거. 저거 빨리 좀 배워가지고 저거 우리 공장 라인업에 적용해서, 생산 라인업에 적용해서 우리도 십 퍼센트 좀 먹자. 테슬라요? 삼십 퍼센트. 엄청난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규모의 경제에서 오는 그 혜택을 지금 엄청나게 보고 있어요. 이제 백만 대도 안 되는 구십삼만 대 시장에서 그 정도이고요. 올 일 분기 발표를 했는데 일 분기 발표된 물량을 보면 대략적으로 일 년에 한 백오십만 대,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에서 어느 정도 실적을 낼 것인지를 봐야 되겠지만, 현재 페이스로 보면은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만 대 수준으로 보이는데, 그 정도 물량에서 일 분기에 쏟아낸 순이익이 현대, 기아 합친 순이익보다 거의 일 점 오 배가 넘습니다.
이 정도예요. 그러면 현대기아가 주력하고 현대기아가 집중해야 될 대상은 테슬라예요. 벤츠, BMW 이제 와서 없어질 종목에서 이겼다? <laughs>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아, 물론 의미가 없진 않죠. 예, 그래도 이런 품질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차세대 시장에서 얼마나 프리미엄 시장까지도 가능성을 높여나갈 것인가에 대한 청신호를 밝혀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대견하고 잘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야, 이 충격이다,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분노하실 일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벤츠 비엠더블유는요, 기량이 이제 떨어져서 은퇴를 얼마 남기지 않은, 예, 그런 레전드급, 예, 수명이 다 된 레전드급 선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지금 방향을 찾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것도 종목을 바꾸든 아니면 뭐 새로운 제이의 뭐 지도자로서 새로운 인생을 찾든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뭐, 예, 계속 난 기량이 떨어지지 않았어. 이 기량 그대로 새로운 종목도 나는, 예, 충분히 버텨낼 수 있고 예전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어 라고 버티기 때문이에요. 예, 그런 선수들의 종착점은 뭐 정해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독일 언론들이 이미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대한민국 소비자들은, 예, 현실 부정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뭐 시간이 해결할 문제이기 때문에 뭐 조급하게 저희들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말 현대기아에게 문제가 되는 건 배터리 내재화입니다. 배터리를 어떻게 확보를 해서 양적 성장을 거둘 것인가. 기술력이 좋아요. 예, 전기차 잘 만듭니다. 근데 그 기술력이 빛을 발하려면 이 결과물들을 소비자들에게 쥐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배터리가 있어야 돼요. 배터리가 없으면 전기차 공급 못합니다. 지금 지엠이 발표만 해놓고 이렇다 할 전기차, 예, 출시를 못하고 있고요. 리릭도 지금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이유가 배터리 공급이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얼티엄 셀스 이제 <laughs> 시작을 한 겁니다. 거기에서 뭐 배터리 팡팡 나와가지고 셀 탑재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허머 EV 이백 킬로와트 아워 배터리 들어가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얼티엄 셀스에서 공급되는 배터리 아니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상당히 지금 미국 기업도 골머리를 앓고 있는 부분이고, 이거 해결 못하게 되면은 의지가 아무리 강하더라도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현대기아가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뭐 유럽 올해의 차, 세계 올해의 차 되는 거, 예, 청신호고 좋은 신호인데, 배터리가 결국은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든 이 이브이 시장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가 대량 양산에 돌입을 해서 만약에 테슬라의 목표처럼 일 킬로와트 아워당 팔십 불 정도의 가격대, 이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해나가게 되면 테슬라를 대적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집니다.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기 이전에 배터리의 효율적인 공급 라인을 통해서 물량 확보를 해내야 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단일 모델 백만 대 돌파, 뭐 이브이식스 백만 대 돌파, 뭐 이런 실적들을 빨리 만들어내야 돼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러지 않으면 경쟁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전기차 시장이 참 독특한 게, 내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핵심이 되는 기술이 이제 powertrain, 엔진 변속기, 그리고 뭐 차대 기술, 또 vehicle dynamics, 뭐 이런 의지만 가지고 기술력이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뭐 생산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또 많은 협력사들의 도움을 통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성장 동력을 얻을 수 있었는데, 전기차 시대에는 기술력 도달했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배터리가 공급이 안 되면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는 시설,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는 기술 다 인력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차를 못 내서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지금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를 기점으로 해서 배터리의 생산에 모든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는 이 테슬라의 전략은 정말 전기차 시대에서는 핵심적인 전략입니다. 다른 거 다 접어두고 지금 배터리 확보해야 됩니다. 내재화를 하던 아니면 뭐 배터리 회사를 인수를 하던 아니면 뭐 강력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던, 그리고 또 배터리 회사는 사실 다양한 업체를 대상으로 견제를 하면서 비즈니스 하는 걸 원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기아에서 정말 문제가 되는 건 마이바흐의 품질을 따라잡았다? <laughs> 이게 아니라 테슬라식의 수직 구조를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견고하게 가져갈 것인가, 기술 개발에 있어서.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 배터리 내재화, 이 부분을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효율적인 배터리 확보 전략을 세울 것인가, 이거예요. 그리고 계속 뭐 이십 몇 종, 삼십 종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디지털 시장도 그렇고요, 테슬라가 보여주는 전략도 그렇고 선택과 집중, 몇 모델 정도면 됩니다. 이걸 기존의 내연 자동차 방식대로 왜 몇십 종을 쏟아내려고 하는지 저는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그리고 뭐 아이오닉 파이브 엔, eV6 GT, 그 다음에 제네시스 몇 종, 전기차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나 싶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물량을 쏟아내는데 좀 더 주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오닉 파이브 삼십만 대, 오십만 대, 백만 대 돌파, 뭐 이브이식스 오십만 대, 백만 대 이런 데 더 물량 확보에 치중을 해서 이런 모델들을 통해서 현대기아가 이브이 시대에 앞서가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나가고 있다, 뭐 이렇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주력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이오닉 식스, 뭐 아이오닉 세븐, 뭐 아이오닉 에잇, 아이오닉 나인, 아이오닉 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십까지 해서 그 수많은 차종이 나오게 되면 이거 규모의 경제를 도달할 때 오히려 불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차종이 많아지게 되면은 공유 부품은 그만큼 줄어들게 될 거고, 그러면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해서 단가를 낮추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 뭐 수직 구조를 더 많이 이루어야 되고, 그리고 또 생산 집중화를 통해서 부품의 안정적인 공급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 그러면 부품 가지수를 최대한 줄이고 물량을 늘려야 돼요, 테슬라처럼. 그리고 인버터 피씨비도 다 통합하고 전기 모터도 다 통합해서 출력만 차등적으로, 그리고 또 거기에 있는 뭐 로터의 뭐 카본 슬리브 로터 같은 이런 물성들만 조정을 해서 최대한 변경하는 부분들의 가지수를 줄여야 마진이 확보가 됩니다. 테슬라가 왜 마진을 막 이십 몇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씩 이렇게 확보를 하고 원자재 오르면 칼같이 가격을 올리고 이러는 줄 아십니까? 물론 테슬라는 출고를 지금 막 일 년 이상 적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올려놔야 나중에 원자재가 오른 상황에서 출고가 됐을 때 가격 상황도 그때 분위기에 맞기 때문에 지금 올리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경쟁자가 없는 상황에서 가격을 한껏 올려놔야 나중에 누가 치고 올라오던, 그리고 또 물량을 쏟아내서 소위 말하는 치킨 게임을 할 때 테슬라는 무려 가격을 삼십 퍼센트나 조정할 수 있는 그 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 가지고 경쟁을 해서 이제는 물량 싸움이 벌어지게 됐을 때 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지고 경쟁을 하는 업체와 삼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지고 경쟁하는 테슬라가 이게 경쟁이 되겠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가격 올리듯이 반대로 이제 치열한 경쟁이 돌입하게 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 가격 내려보세요. 그러면 시장이 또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거 대응 못해요. 근데 그 준비를 지금 배터리에 의해서 가격적인 그런 탄력성까지도 준비를 해놓고 있는 겁니다. 시장을 지금 몇 수 앞을 보고 있는 거예요. 몇 수 앞을. 테슬라 뭐 단차니 뭐 조립 완성도니 뭐 승차감이니 이런 거 가지고 소비자들은 뭐 가치가 없다고 하지만 산업계에서 보는 테슬라는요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어디까지 성장할 것인지 그 성장의 한계가 가늠이 안 되는 상황까지 왔어요. 일 년 전의 테슬라, 이 년 전의 테슬라가 전혀 다른 테슬라입니다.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모범 답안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유럽은 아예 그냥 의식적으로 안 쳐다보는 것 같아요. 의식적으로 안 쳐다보고 정신승리하는 거예요. 올리버 집세 회장이 우리 고객들은 <laughs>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는데, 그, 예, 지금 자동차 업계를 그냥 그동안 선도해 왔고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BMW 회장이 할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 술자리에서나 할 말인데 그걸 공식적으로 하겠다는 거는 앞으로 BMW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혁신적인, 예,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 주저하고 있다. 예, 시장을 계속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할지, 지금의 내연자동차들이 이루었던 가치, 이거를 지금 놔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간보고 있는 중이다라고, 예, 자신의 어떤 스탠스를 노출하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는 하지만 현명하지 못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러고 있어요, 유럽 제조사들이. 그러고 있는 유럽 제조사들의 아주 한정적이고 시장에 당장 없어져도 크게 문제가 없는 마이바흐 하나쯤 품질 따라잡은 게 뭐가 대수라고 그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십니까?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현대가 이렇게 그 예전의 가치, 기존의 전통적인 가치에서 최고라고 인정을 받았던 프리미엄의 영역까지 도달해 있다는 건 전기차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시장에서 이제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신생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브랜드를 다시 재평가받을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있고, 또 프리미엄 시장에서 현대의 위치가, 브랜드의 value가 올라갈 가능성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금석이 된다. 이런 부분에서의 의미를 찾으시면 돼요. 아, 너무 차종을 막 이십 종, 삼십 종 이렇게 왜? 저는 이거 현명하지 못하다고 봅니다. 이건 전략 수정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저보다 더 똑똑하고 현명하신 분들이 세운 전략이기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좀 죄송스럽긴 한데, 하지만 지금의 내연자동차 전략을 전기차에 그대로 가져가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아이오닉 파이브 대중차, 현대차에서 한 여섯 종 정도, 제네시스에서 한 네 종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한 열 종 정도면 다양성도 테슬라에 비해서 좀 확보가 되고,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예, 생산 단가 낮춰서 예, 마진을 최대한 확보를 할 수 있는, 최대한 마진 많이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 전기차 시장 과열돼서 이제 물적 성장을 해야 될 때 마진을 확보하지 않으면 가격까지 경쟁을 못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배터리 내재화든 아니면 배터리를 뭐 기업을 인수를 하던 예, 확실한 어떤 방법 찾아내셔야 됩니다. 어떻게 배터리의 가격 경쟁을 확보를 하고 물량을 최대한 확보를 해서 현대 브랜드를 단, 제네시스 브랜드를 단 전기차를 빠르게 시장에 확대할 수 있을까? 이걸 통해서 물적 성장을 통해서 어떻게 쉐어를 최대한 많이 가져올 수 있을까? 이 부분에 주력을 해야 됩니다. 마이바흐 품질 따라잡았다. 이거 가지고 논란, 논쟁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